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13장 29절 말씀부터 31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거든 그랬어요. 이런 일이 일어나거든, 어떤 일이 일어나거든 이라고 얘기합니까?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도록 무너지는 것을 보거든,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거 실제로 이루어졌잖아요. AD 70년에 로마 군대가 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다 파괴하고요, 불을 질렀는데 그 위에 금으로 장식했던 것들이 녹아내리면서 금이 성전 벽돌 사이로 들어갔거든요. 돌 사이로. 그래서 그 금을 캐기 위해서 그 돌을 다 무너뜨리는 바람에 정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져 내렸다고요. 그런가 하면은 난리와 난리 소문이 나고 정말 난리와 난리 소문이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민족이 민족을 치고 나라가 나라를 친다. 그래서 민족끼리 동족 상잔의 비극도 막 일어나고 이런 일들이 이미 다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지진이 더 심해지고요, 기근이 심해지고, 그리고 기상이변이 나타나 가지고서 우리가 알지 못하던 뭐 엘니뇨 현상이라든지 엘니냐 현상도 나타나고요. 그리고 그냥 북극의 얼음이 다 녹아서 지금 이제 뭐 그 육지가 막 그 바다에 잠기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앞으로 더 이것이 가속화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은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예? 지진과 기근뿐만 아니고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그리스도가 저기 있다 여기 있다 막 사람들이 그래서 우우 몰려다니고 그런다고 하잖아요. 정말 지금 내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런 많은 적그리스도들이 얼마나 많이 나타납니까? 예. 그런가 하면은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난다고 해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이단들이 나타나 가지고서 성경을 왜곡하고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성령이다 그래가면서 많은 이단들이 있잖아요, 우리 주변에. 그래서 믿는 자들을 그렇게 미혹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주님께서 재림하실 날이 가까이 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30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근데 사실 이 일이 다 일어났거든요, 거의 다. 그러니까 뭐만 남은 거냐면 이제 어떤 징조를 더 바랄 필요가 없어요. 어떤 징조 보면서 주님 정말 말세네, 정말 말세가 다 돼가는 것 같아, 그런 말 할 필요조차 없어요. 이미 그런 징조는 다 일어났어요. 뭐만 나타나면 돼요? 예수님 재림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 재림만 남아있는 상태예요, 지금. 예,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31절 말씀에 보니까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재림에 대한 확실성을 강조하고 강조하고 또 강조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정말 그 다시 오실 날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날을 대비하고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준비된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다시 재림하신다고 말씀하셨고 그날이 곧 가까이 오고 있다고 하는 것을 저희들 느끼면서 오늘도 주님 맞을 준비를 하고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